이번 문제는 두 물분자가 10나노미터 떨어져 있는데 쌍극자 모멘트가 이제 직선상에 있다는 말이죠. 그 얘기는 뭐냐면 이제 그림처럼 이렇게 쌍극자 모멘트가 이런 식으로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랬을 때 쌍극자 모멘트는 이제 0.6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9승 쿨롱 미터이다 했을 때 분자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구하라는 거죠. 자, 그래서 물 분자의 경우가 대략 여기가 100 피코미터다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 100 피코미터는 pico가 10의 마이너스 12승이니까 이게 10의 마이너스 10승 미터이고 이거는 이제 0.1 나노미터죠. 그러니까 여기 이제 10 나노미터니까 이제 분자 크기에 대략 100배 정도 이제 떨어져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다음 페이지로 가서 우리가 문제 15에서 이런 걸 구했었죠. 그 dipole moment가 있을 때 이제 먼 거리에 있을 때 R과 세타 방향으로 그때 ER 방향의 전기장과 E 세타를 구했다는 거예요. 자, 지금은 이게 이제 이쪽 위에 있기 때문에 세타는 0이다 하는 거죠. 그랬을 때 이 R은 R3승분의 2KP, 그 다음에 E 세타는 0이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E가 이제 이런 식인데 우리가 전번 문제에서 전기장이 이제 균일하지 않을 때 어떤 dipole에 미치는 힘이라는 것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거를 이제 알았죠? 그래서 이제 E를 R로 미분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고 우리가 그러니까 dipole의 방향에 따라서 이제 이런 방향이다. 그러면 이제 이게 마이너스 플러스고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이제 여기 이런 모멘트들 사이에서는 이제 잡아당기는 힘, 인력이 이제 작용하는 거고, 이것이 이제 반대가 되면은 이런 식이다. 그러면 이게 이제 마이너스 플러스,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이제 서로 밀치는 힘, 척력이 작용할 것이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힘의 크기를 생각하면은 이제 R 대신에 L을 대입하고 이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는데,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자, 그래서 L은 우리가 언제나 공식이 있으면은 SI 단위를 넣으면은 결과가 SI 값으로 나오죠. 그래서 나노미터는 10의 마이너스 9승, 모멘트의 크기는 이제 이렇게 SI 단위로 돼 있죠. 그래서 이제 F를 계산하고 이거를 소수점 첫째 자리 과학적 표기법으로 출력하면은 그 힘은 2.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6승, 단위는 뉴턴이다 하는 거죠.